이종찬 광복회장은 지난 십이일 서울 여의도 광복회관에서 민주당 선대위 인사들과 예비역 장병단을 만난 자리에서 십이 삼 비상계엄을 계획하고 시행한 주체는 결국 군이었다며 이번 기회에 군이 근본적으로 변화해야 한다고 강조했다. 특히 이 회장은 사성 장군 출신이자 민주당 공동선대위원장 겸 스마트국방위원장인 김병주 의원에게 군 개혁의 필요성을 거듭 당부했다. 김병주 장군이 그동안 많은 노력을 해왔다며 새 정부에서 군 전투력 증강에 힘써 이재명 후보의 말처럼 우리 군이 퍼스트무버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고 말했다. 이종찬 회장은 윤석열 전 대통령과 가까운 사이로 알려진 이철우 연세대 교수의 부친으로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임명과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 등에 대해 비판적인 입장을 꾸준히 밝혀왔다. 한편 윤석열의 부친 윤기중 교수는 우리 아들이 고집이 세고 자기 주장이 강하니 혹시 문제가 있으면 꼭 충고해달라고 지인인 이종찬에게 당부한 것으로 전해졌다. 천구백삼십육 년 중국 상하이에서 태어난 이종찬 회장은 독립운동가 우당 이회영 선생의 손자다. 경기고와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했으며 사선 국회의원과 김대중 정부 시절 국가정보원장을 역임했다.